반갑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저는 데이업의 반도체 멘토 류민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하면은 descum 장비랑 reflow 장비를 통해서 HBM의 필수적인 장비죠. 오버레이 그 bumping 과정에서 이제 배열도라든지 descum을 통해서 이제 scum이라는 건 찌꺼기를 말하는데 그것을 없앤다고 해서 DE를 붙여서 descum 장비라고 합니다. 그 두 장비 이름만 들어보셔도 바로 HBM 관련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 점에서 피에스케이홀딩스는 SK하이닉스 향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매출 비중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향으로도 납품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론 향으로도 이제 수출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간에 이 피에스케이홀딩스 장비는 HBM용으로 필수 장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출액에 어떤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일단은 지금 메모리, 비메모리의 수출액 현황을 보시게 되면 보시다시피 지금 21년, 22년도에 1300억 달러입니다. 1300억 달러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다가 수출액이 급감했죠. 23년도에 업황이 굉장히 좋지 않아 가지고 급감했고 거의 300억 달러가 떨어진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24년도 들어서 여기 보시면은 6개월 동안 지금 거의 700억 가까이 달성을 한 걸로 보이는데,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사실 HBM3E 같은 경우는 하반기부터 엔비디아에 납품이 된다고 하죠. 그 전까지는 HBM3까지 이제 하이닉스가 높은 비중으로 엔비디아에는 단독 공급해 왔었는데, HBM3E는 3분기부터 납품이 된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그러면은 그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HBM3E가 납품이 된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수출액이 지금 가뜩이나 전반기에 굉장히 많이 올랐지만 하반기에는 더 훨씬 많이 30% 이상씩 이렇게 상승할 거다라고 저는 유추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수출액이 제가 봤을 때 한 1,400억 달러, 1,500억 달러 이렇게 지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이제 수출액이 급등을 하게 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D램 가격과 낸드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여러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이제 HBM이라든지 모바일 관련해서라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라든지 이런 구동칩들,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팔렸겠다라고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반도체의 비중이 47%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스템 반도체도 많이 팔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특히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많이 팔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메모리 반도체라고 하면 이제 D램과 낸드 플래시인데, 아무래도 HBM에 들어가는 게 DDR5죠. HBM 1분기, 2분기에는 사실 HBM DDR5가 들어갔다기보다는 하이닉스의 DDR4가 들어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DR4에 대한 어떤 매출 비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1분기, 2분기는 그렇습니다. 2분기, 3분기, 4분기에는 이제 DDR3에 대한 DDR5에 대한 매출액이 증대될 것이다. DDR5 딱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10나노 공정의 5세대입니다. 가장 최신형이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단가 자체도 공급 단가도 높겠죠. 그런데 HBM으로 적층이 많이 되다 보니까 HBM의 공급 단가가 훨씬 높아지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HBM에 너무 치중되다 보니까 나머지 레거시 제품들이 이제 좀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의 공급 단가가 높아지면서 매출이 증가했다. 거의 수출량도 증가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여하튼 간에 그 HBM 관련해서 지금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이 데스컴 장비라든지 reflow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지금 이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여러 IDM 업체들, 패키지 업체들이 이제 많이 필요로 하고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수출액의 일부분 차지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연장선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하이닉스가 이제 가장 CAPEX 회복을 또렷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천시라든지 청주시라든지 그리고 미국의 신규 공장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여하튼 간에 이 하이닉스는 2분기부터 이렇게 CAPEX 회복을 준비하고 실질적으로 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부터 총파업이죠. 파운드리 쪽에 총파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이 리스크가 크죠. 그 부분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 주가든 다른 업체들이든 오르지 못하고 있는 음봉을 보여주는 이유가 되고 있는데, 총파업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 파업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이게 노사 간의 협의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내용이라서 아무래도 기간이 좀 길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 고객사로부터 발주도 못 받고 칩도 생산을 못 하고 또 CAPEX 회복을 위해서 장비 발주도 못 하죠. 피에스케이홀딩스 장비를 사고 싶어도 파운드리 쪽에서 지금 총파업을 하는데 어떻게 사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3분기에 안 그래도 가뜩이나 삼성전자의 내부적인 그 말에 의하면은 그 3분기까지는 CAPEX 회복을 좀 할 수가 없다. 설비 투자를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4분기부터 CAPEX 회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상황이 지금 진전이 되지 않는다면 사실 4분기도 좀 어려워 보이고, 이제 미국 공장, 신규 공장이 이제 상반기부터, 내년 상반기부터 가동이 되어야 되는데, 거기는 이제 확실하게 장비들이 들어가야겠죠. 들어가야 되는데, 여하튼간에 내년부터 들어간다고 하면은 빠르면 4분기, 올해 4분기부터 이제 매출이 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10월부터 뭐 계약 건수라든지 삼성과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라든지 뭐 이런 이슈가 있다라면은 꼭 챙겨봐야 된다. 제가 함께 챙겨봐 드리면서 업데이트도 해드릴 거지만은 개인적으로도 좀 챙겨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상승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죠. 계속해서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보조금을 미국에서 많이 지급하고 있죠. 삼성에 64억 달러, TSMC에 66억 달러, 그리고 뭐 마이크론에도 지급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조금을 지급하는 이유 아시겠지만은 중국을 대항하기 위해서 미국 자국 내에서 첨단 공정 반도체를 생산해라라는 취지에서 이런 보조금을 지급해서 본인들 땅 안에서 이렇게 반도체 생산 공장을 지으면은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는 이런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건 별개의 말이지만은 고금리 정책하고 긴축 정책을 하면서도 이렇게 돈을 퍼붓고 있다는 것은 다소 이율배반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죠. 아무래도 저는 금리 자체가 지금 뭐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돈을 퍼붓는 것은 물가가 상승해도 별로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은 언제 될지, 이렇게 보조금을 퍼붓고 있는데 언제 될지 감히 알 수가 없는 거고요. 여하튼 별개의 말이었고, 이런 이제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다라는 사실로 알 수 있는 부분, 아무래도 지금 자국 내에 반도체 공장 짓게 되면은 보조금 지급하죠. 그러면은 지금 삼성과 동행한다는 업체들은 어느 정도 명단이 좀 나왔습니다. 동진쎄미켐이라든지 솔브레인이라든지 FST라든지 이런 업체들은 지금 이미 나와 있는데, 점점 이제 후속 보도로서 다른 업체들도 함께 동행한다라는 이슈가 나올 때가 됐죠. 이제 곧 6개월 뒤면은 아무래도 이제 25년이고 25년부터 신규 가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입점하는 업체들 어떻게든 드러나게 되어 있고요. 드러난다면은 상승 동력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같이 간다는 이유만으로도 연계되어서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이런 사안들을 알고 계셔야 된다 라는 말씀과, 또한 제가 어떻게든 최대한 빠르게 알아내서 또 이슈를 함께 전달해드리면서 함께 알아가 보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주가를 보게 되면은 지금 밴드 하단부에 터치하고 이제 정석적으로 하단부 터치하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죠. 기술적인 반등해주고 있고, 그리고 오늘자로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일자에 그 미국 증시에서 반도체 semiconductor ETF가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마지막 장 막바지에 거의 새벽 늦게 크게 올랐는데요. 마지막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랐기 때문에 여하튼 간에 결과론적으로는 큰 양봉을 그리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반도체 업체들, 특히 SK하이닉스 소부장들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부분 다 메꾸고 있죠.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 많죠. 많으니까 아무래도 갭상승이 나오면 그런 부분들을 물량을 좀 소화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해 보아도 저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좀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부근에서 이제 20일 부근에서 터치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면은 이렇게 반등해 올 때 이 지점에서 아무래도 양전이 되면은 좀 청산하는 그런 뭐 패턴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21선 있죠. 21선을 돌파해서 상승하려면은 지금 최근 들어서 아무래도 올라가 있는 종목들보다는 좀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모멘텀이 필요한 시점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어제 전날 저녁에 반도체 종목들이 크게 올랐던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 때문에 올랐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금리가 인하된다든지 또 뭐 실적 면에서 이제 실적 시즌이죠. 엔비디아 실적, 뭐 TSMC 실적, 하이닉스 실적, 모든 면에서 지금 뛰어난 실적이 나온다면은 그에 따라서 AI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이 피에스케이홀딩스 주식도 굉장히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